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오늘 성탄주일에 선포할 말씀의 제목이 이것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 같이 해봅시다. 함께 하심의 신비. 한 번 더요. 함께 하심의 신비. 여러분, 질문 하나 드리죠. 여러분, 혼자 있는 게 좋으세요? 함께 있는 게 좋으세요? 예, 둘 다 좋습니다. 혼자 있는 것도 좋고 함께 있는 것도 더 좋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 혼자 있으면 외롭습니다. 함께 있으면 괴롭습니다. 외롭거나 괴로운 게 우리 인생입니다. 여러분, 첫사랑 있었나요? 첫사랑이 잘 못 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 어디가 아프죠? 가슴이 아파요. 그런데 첫사랑이 다른 사람과 아주 잘 살고 있다고 하면 어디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그런데 그 첫사랑과 함께 결혼해서 살면 어디가 아플까요? 골치가 아파요. 첫사랑이 잘 못 살든 잘 살든 함께 살든 어딘가가 아픈 게 인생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함께 사는 거 귀한 일인데 왜 때로 골치가 아플까요? 집이 좁아서일까요? 마음이 좁아서일까요? 집이 좁아서 함께 사는 게 힘든 건 많지 않아요. 대부분 마음이 좁아서 함께 사는 게 힘들어요. 그러다 보면 혼자 또 살게 돼요. 외로워서 함께 살면 또 괴로워요. 여러분, 헨리 나우엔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정말로 함께 울고 함께 웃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정말로 함께 마음 나누고 함께 살아갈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우리 삶이 힘들고 세상에 문제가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분이 있습니까? 정말로 함께 울어주고 함께 웃어주고 함께 마음을 나눠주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함께 살아갈 사람이 있으신가요? 있다면 여러분은 행복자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외롭고 괴롭게 살아가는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게 성탄입니다. 자, 오늘 본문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다 함께 힘차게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임마누엘의 뜻이 뭐죠? 히브리어로 임마누, 이것은 우리와 함께란 뜻입니다. 엘, 엘은 누굴 가리키죠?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임마누엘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슬람교나 다른 종교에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말하는 하나님과 기독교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은 너무나 다릅니다. 여러분, 가장 하나님 다우신 게 뭘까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의 하나님 맞습니다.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심판의 하나님 맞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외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은 다른 종교에도 있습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가장 하나님 다우신 게 뭐냐면 우리와 동떨어진 높은 곳에 고고하게 앉아 계신 분이 아니고요. 가장 하나님 다우신 것은 그 높은 곳을 박차고 일어나 낮은 곳으로 내려오신 하나님이세요. 영광의 자리에서 내려나 일어나 비천한 세상으로 들어오신 하나님이세요. 이게 바로 기독교의 진리이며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핵심입니다. 가장 예수님 다우신 것은 물 위를 걷는 기적도 아니고요, 멋진 설교도 아닙니다. 가장 예수님 다우신 것은 죄인들 속으로 들어와 죄인들과 함께 사시고 죄인들을 위하여 죽으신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오신 사건, 이게 바로 예수님의 성탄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해 보셨나요? 또 지금 사랑하고 계신가요? 정말 사랑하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강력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와 함께 있고 싶은 것입니다. 정말 함께 있고 싶어 추운 날도 더운 날도 상관없이 만나고 싶은 게 사랑이지요. 여러분, 누군가와 함께 있고 싶지 않다면 사랑이 메말라 버린 겁니다. 함께 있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사랑이 살아있는 겁니다. 사랑이 뭘까요? 우리 한번 영상을 보시고 같이 선포합시다. 시작. 사랑은 당신의 세상으로 들어가서 당신과 함께하는 것이다. 사랑은 당신의 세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당신의 슬픔 속으로 나도 들어가고, 당신의 두려움 속으로 나도 들어가고, 당신의 갈망, 당신의 희망 속으로 나도 들어가 당신과 함께하는 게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그러셨어요. 하나님의 세상에 계신 것이 아니라 인간의 세상으로 들어오셨단 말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말이죠. 우리의 모든 현실에 동참하시고 온몸으로 우리 삶에 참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신 예수님, 우리와 함께 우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웃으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숨을 쉬셨고 함께 밥도 잡수시고 함께 얘기 나누시고 함께 사신 우리 예수님, 이게 바로 기독교입니다. 자, 또 하나 사랑이 뭔가를 영상으로 같이 선포합시다. 시작. 사랑은 밝은 빛 속을 혼자 걷는 것보다 칠흑 같은 어둠 속을 함께 걷는 것이다. 여러분, 사랑이 뭐죠? 나 혼자 밝은 빛 속을 의기양양하게 걸어가는 게 아니고요, 칠흑 같은 어둠 속을 걷는 사람과 함께 어둠 속을 걸어가 빛으로 나아가는 게 사랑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그러시잖아요. 우리 자녀들의 얼굴이 어두워지면 아무리 투자했다가 대박을 맞았어도 자식의 어둠이 부모의 어둠이 되지 않습니까? 혼자 밝은 빛을 걷는 게 아니라 함께 어둠 속을 걷는 게 사랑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러셨어요. 어둠은 찾아볼 수 없는 하늘에 홀로 계신 것이 아니라 어둠 가득한 이 땅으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걸으시려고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죄와 고통과 죽음의 골짜기를 우리와 함께 통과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쉴만한 물가, 안식의 물가, 생명의 물가로 우리 손잡고 걸어가시는 거예요. 솔로몬이 한 여인을 사랑했습니다. 술람미 여인입니다. 요즘식으로 말하면 피부가 별로 안 좋았어요. 까무잡잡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 여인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그리고 아가서 이 장 십 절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솔로몬의 고백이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자, 다 같이 시작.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사랑이래요. 내 사랑이래요. 이 여인의 사랑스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사랑스럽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스럽지 않은 사람도 사랑스럽게 여겨주면 진짜로 사랑스러운 사람이 돼요. 또 왜 사랑스럽지 않냐고 따지거나 야단치지 마세요. 사랑스럽게 여겨주세요. 그럼 진짜로 사랑스럽게 돼요. 나의 사랑, 이 말씀 다시 보세요. 나의 사랑이래요.
내 전부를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영원한 사랑이래요. 내 어여쁜 자래요. 뭐가 이뻐요? 까무잡잡하지. 그 외에도 어여쁠 게 없는 여인인데 이쁜 거예요. 어여쁘게 여기는 겁니다. 일어나 함께 가자. 자고 있거나 쓰러져 있는 그 사람에게 일어나라. 내 손잡고 일어나라. 그리고 나와 함께 가자. 이게 사랑이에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거칠은 광야길 인생을 살잖아요. 아무도 내 맘 알아주는 사람 없고 진짜로 나와 함께 살아주는 사람 있을까 할 때 혼자 걷다 쓰러질 때가 있잖아요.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내 사랑하는 사람아, 내 어여쁜 내 아들 딸아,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시는 거예요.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사 절에도 함께란 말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그리고 완성하시는 그때 계시록 이십일 장의 말씀이죠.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아멘. 하나님의 장막, 거룩한 하나님의 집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와 함께 있겠대요. 우리 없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성립이 안 돼요. 우리 없이는 하나님의 모든 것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세요. 우리와 함께 있음에. 하나님 홀로 영광 되신 분인데 우리 없이는 하나님 스스로 영광스럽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없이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영광 받으실 분인데 우리가 뭐길래 우리 없이는 하나님 스스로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겠다. 하나님의 백성 삼겠다. 친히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겠다. 함께, 함께, 함께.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어느 날 제가 어떤 분께 전화를 드렸는데 핸드폰에서 나오는 음악 노래 소리를 컬러링이라고 부르대요. 이런 찬양이 흘러나왔어요. 제목은 하나님의 열심이었습니다. 일부만 띄워드릴게요. 사랑하는 내 딸아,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딸에게 하는 말이죠. 너와 함께 걸어가는 그 시간 시간들이 얼마나 내게 힘이 되는지 아니? 그 다음 사랑하는 아들아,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우린 느리면 못 기다리잖아요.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응답 안 해주시면 못 기다리잖아요. 그러나 좀 느려 보여도 기다려주겠니? 그 다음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너무 더뎌요, 응답이. 그래도 하나님을 좀 믿어줄 수 있겠니? 네가 가는 그 길 절대로 헛되지 않아. 그 길을 내가 반드시 완성시킬 거야. 그러므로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아가 주겠니? 우린 한치 앞이 안 보이면 멈춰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앞이 보이지 않아도 앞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합니다. 그 다음 이해되지 않아도 살아내 주겠니? 도대체 내 인생에 왜 이런 고난이 닥쳐오나 이해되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저도 그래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살아내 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내가 잊지 않아. 항상 기억하고 있어. 내 마음에 담아두고 있어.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 인간의 열심은 금방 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열심은 누구도 꺼트릴 수 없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열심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 없이 나락으로 떨어질 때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우리와 함께 우시고 웃으시고 승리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열심의 첫 번째가 성탄이에요. 그리고 그 성탄은 십자가로 이어졌고 십자가는 부활로 이어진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이 함께함의 신비를 흠뻑 누리며 살길 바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하라고 선물로 주신 두 가지가 가정과 교회입니다. 가정과 교회는 따지는 것이 아니에요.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아니에요. 함께 하나님의 진리를 찾아가고 상대방이 연약할 때 서로를 덮어주고 보듬어주며 함께 살아가는 곳이 교회예요. 함께 진리를 추구하고 함께 사랑을 실천하며 함께 사는 곳이 가정과 교회예요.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 우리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함께입니다. 누가 즐거워하면 넌 즐겁냐? 나는 슬프다. 그게 아니고 함께 즐거워해 주는 거예요. 누가 울어요? 왜 울어? 믿음으로 울음 뚝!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정답만 말하지 마세요. 정말, 정답은 정말 답답하다의 준말이에요. 정답만 말하지 마세요. 기도해, 말씀 읽어, 이건 정답이에요. 맞아요. 그러나 그래서 사람 위로 못해요. 누가 아프고 힘들어할 때 정답 말하지 마시고 같이 옆에 계셔주세요. 함께 계셔주세요. 울면 같이 울어주세요. 그리고 제가 힘들 때 제가 이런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기도하고, 내가 어둠 속에서 방황할 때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이 힘을 주셨는데 그 말씀 잠깐 함께 나눠도 되겠습니까? 네, 그러면 함께 나누고, 함께 울고 웃고 함께 기도하고 말씀 앞에 나가는 것, 이게 진정한 사랑이에요. 여러분, 하와이 사람들이요, 안녕, 사랑해 라는 뜻을 담아 하는 인사가 있다고 합니다. 저를 따라 한번 연습합시다. 알로하. 알로하 뜻이 있어요. 알로는 함께 나눈다, 하는 생명의 숨결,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알로하는 생명의 숨결을 함께 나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셨죠. 그게 생명의 숨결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알로하가 그런 뜻이 있어요. 나 혼자 생명을 누리는 게 아니라 죽을 것 같은 인생을 사는 그분에게 하나님 생명의 숨결을 나누어 주는 게 바로 알로하입니다. 우리 옆 사람 인사합시다. 알로하. 한 번 더 알로하. 예수님의 생명을 함께 나누는 게 바로 알로하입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하와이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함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영상을 보시고 함께 감사가 뭔가를 선포합시다. 시작. 감사는 형편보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하는 것이다. 감사는 형편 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나를 봐도 형편없어요. 다른 사람 봐도 형편없어요. 상황 봐도 형편없어요. 형편이 형편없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감사한 겁니다. 우리 교회 부족한 게 많아요. 저부터 여러분 모두가. 그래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거든요. 형편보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하는 게 감사해요. 경기도 한 시골 마을에 교회가 있었어요. 성도 몇 분 안 돼요. 재정 바닥이에요. 어느 수요일 저녁 감사기도회를 하기로 했어요. 성도 중에 어떤 분은, 목사님, 지금 교회 형편에 무슨 감사입니까? 투덜거렸어요. 목사님은 조용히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감사는 형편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다. 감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러자 얼마 전에 말기암 진단을 받은 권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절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저는 요즘 정말 평안합니다. 고통이 여전하지만 주님이 제 곁에 계시다는 게 너무나 분명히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감사합니다. 그러자 조금 전까지 투덜대던 그 성도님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지금 제 형편보다 주님은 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제게 주님이 필요합니다. 부디 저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그러자 누군가가 이분의 등을 토닥거려 주는 것 같았어요. 뒤를 봐도 아무도 없어요.
위로의 음성이 마음속에 들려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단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단다. 너의 형편은 정말 힘들고 어렵지만 걱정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단다. 그러자 설명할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이 이분의 마음속에 밀려왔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 형편 나아진 거 없지만 하나님이 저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그러자 이분의 얼굴이 달라졌어요. 짜증으로 가득했던 이분, 불만으로 가득했던 이분이 감사로 가득 차기 시작했어요. 형편없어 보이던 다른 성도와 다른 가족들이 빛나게 보이기 시작해요. 당신의 잘못 아니요, 내 잘못이요. 끌어안아 줍니다. 덮어줍니다. 보듬어 줍니다. 그리고 힘을 냅니다. 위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기쁨으로 헌신하고 봉사하기 시작합니다. 모래알처럼 흩어졌던 사람들이 몇 명 안 되지만 뭉칩니다. 기쁨으로 교회를 섬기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섬깁니다. 예배가 살아있습니다. 헌신이 살아있습니다. 서로 보고 싶어 미칩니다. 연락합니다. 안 나오면 또 연락합니다. 교회가 부흥되기 시작합니다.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됐지요? 감사는 형편이 아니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고 하는 겁니다. 그 감사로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갈 때 이 성탄의 계절이 부흥의 계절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높은 곳에 계신 분이 아니라 낮은 곳으로 내려오십니다. 크신 하나님으로 계시지 않고 작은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멀리 계시지 않고 아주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숨을 제대로 못 쉬며 사는 우리들을 다시 숨쉬게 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마음껏 숨쉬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숨쉬게 하십니다. 내 인생 끝났다, 우리 끝났다 하는 그 순간, 아니야! 끝은 새로운 출발이야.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걱정하지 마. 너희들 보기에 비관적으로 보여도 비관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주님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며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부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예수님 붙잡고 함께 하심의 신비를 누리며 기뻐하시고 험한 세상 함께 승리하는 이 성탄의 계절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헌신을 통해 보석 같은 교회들을 세워오셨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부족하고 어렵고 힘들지만 인간의 부족함과 연약함에 제약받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열심은 우리 교회를 영적으로 모든 면에서 더욱더 부흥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의 심령이 다시 한번 부흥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부흥되게 하시고, 사랑의 열심, 헌신의 열심, 뜨겁게 주님과 한 영혼을 또 교회를 사랑하며 힘차게 살아가는 함께 하심의 영광과 기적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